네, 안녕하세요. 캔들리포트의 최 팀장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러분들이 진짜 끝까지 보실 수밖에 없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왜냐면 지금 삼성 SDI를 둘러싼 시장의 분위기가 딱 두 부류로 갈립니다. 전기차 둔화인데 배터리가 끝난 게 아니냐? 아니다. 지금이 바닥에서 올라오는 구간이다. 판도가 바뀌고 있다. 자, 이렇게 두 가지 시선으로 나뉘고 있는데요. 자, 그럼 여기서 가장 무서운 질문 하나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삼성 SDI를 전기차 회사로만 보고 있으면 여러분들이 뭘 놓치는 걸까요? 오늘 그걸 딱 정리해 드릴 겁니다. 그리고 이걸 아는 순간 삼성 SDI가 다르게 보일 겁니다. 자, 오늘 리포트 제목은 이렇게입니다. 아직 세 발 더 남았다. 이건 그냥 멋있어 보이려고 붙인 문구가 아닙니다. 세 발이 뭔데요? 자, 이렇게 질문을 하실 텐데요. 시장이 아직 가격에 제대로 반영을 못한 상승 동력이 최소 세 가지나 남아있다는 뜻입니다. 오늘은 그 세 발을 질문과 답으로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025년 4분기 실적 솔직히 좋았나요? 흑자 전환같이 화려하게 끝나지는 않았죠. 하지만 더 중요한 건 예상대로 나왔고 내용이 좋은 방향으로 바뀌고 있다라는 겁니다. 적자 속에서 발견되는 구조적인 개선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매출이 우선 전분기 대비 크게 증가를 했고요. 적자 속에서도 보조금이 들어오면서 손실의 질 자체가 긍정적으로 바뀌었다는 겁니다. 자, 그럼 4분기 매출이 어느 정도 나왔나요? 약 3조 8천억대입니다. 전분기 대비 20% 중후반 증가 흐름이죠. 자, 그렇지만 적자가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영업이익은 적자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핵심, 적자라는 단어 하나로 삼성 SDI를 덮으면은 절대 안 된다는 거죠. 이번 구간은 EV 전기차 부진을 ESS가 메우는 구조로 넘어가는 전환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내용이 조금 어려울 수 있으니 쉽게 설명을 드리자면 손실로 인해서 적자 구간이지만 미국발 보조금이 유입이 되면서 현금 흐름의 하방을 지지하고 있고요. 단순한 실적 부진이 아니라 EV 부진을 ESS가 메우는 구조로 넘어가는 전환기의 비용, 즉 초기 비용 때문에 약간의 영업 적자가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실제로 매출이 20%나 증가했다는 건 정말 미친 성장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 매출 볼륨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초기에 투자했던 비용은 시간이 지날수록 회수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우리가 처음 기계들을 들이고 신사업을 시작할 때 당연히 초기 비용이 들어가겠죠. 근데 이 초기 비용은 계속 지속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초기 비용은 말 그대로 초기일 뿐이고 이 시기가 끝나게 되면은 볼륨이 커진 매출로 인해서 영업이익 자체가 상승하는 그림이 나와줄 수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오늘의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EV가 쉬고 있는 시간을 바로 ESS가 캐리를 한다는 거예요.
전기차 시장의 둔화가 배터리 산업의 끝을 의미하지는 않는 거고요. 삼성 SDI의 방향키는 이미 ESS, 즉 에너지 저장 장치로 진행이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시장의 우려를 상쇄할 새로운 성장 엔진이 가동되고 있는 게 바로 삼성 SDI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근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공장 라인이 실제로 바뀌고 있습니다. 미국 쪽 라인에서 총 4개의 라인이 깔려 있는 상태인데요. 원래는 EV 위주로 돌아가던 공장의 가동이 한 개만 EV로 남겨두고 나머지는 모두 다 ESS로 전환이 가속되고 있습니다. 삼성 SDI는 전기차 둔화가 포인트가 아니라 바로 ESS 확장이 포인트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영상 제목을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전기차가 멈춘 자리에 ESS가 들어온다는 거죠. 회사는 이미 자원을 재배치하면서 수익성이 개선될 수밖에 없는 흐름으로 점차점차 나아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단순한 에너지 저장 장치가 아니라 시장 맞춤형 포트폴리오로 개선이 되고 있는데요. SBB 1.7 그리고 SBB 2.0으로 에너지 저장 장치를 원하는 수많은 기업들의 수요를 감당할 수 있게끔 매출 자체를 굉장히 긍정적으로 바꾸고 있다는 게 확인이 되고 있는데요. 여기에 미국 보조금까지 붙어 있는 상태죠. 자, AMPC가 뭔데 이렇게 중요하냐라는 질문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주 쉽게 말해서 미국에서 생산 그리고 출하를 할 때 들어오는 현금성 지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당장 손익을 버티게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자, 그럼 삼성 SDI는 이 보조금을 EV에서 받나요? 아니면 ESS에서 받나요? 라는 질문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게 오늘의 핵심 포인트 중 하나입니다. 최근 ESS 물량 출하에 따라 보조금이 발생했다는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요. 자, 이게 왜 큰 의미냐? 시장은 보통 보조금을 전기차용 배터리로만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데 삼성 SDI는 ESS에서도 보조금이 실리기 시작하면 EV 둔화, 실적 부진이라는 단순한 공식이 깨지게 됩니다. 실제로 숫자로 증명된 결과도 있죠. 2025년 연간 AMPC 수취 금액이 2,700억 원대로 수정이 되고요. 그 다음 2026년에는 금액은 3,500억 원대로 증가 전망이 잡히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2026년은 EV가 쉬어도 그거를 가만히 냅두고 버틴다가 아니라 ESS가 커지면서 그림 자체가 바뀐다입니다. 자, 그래서 2026년에 1분기 전망을 미리 확인을 해보도록 하면은 전망치 기준으로 매출이 3조 3천억 원대, 영업이익은 여전히 적자지만 적자 폭이 점점 완화되는 흐름이 나와주고 있고요. 여기에서도 AMPC가 들어와서 800억 원대가 반영되는 그림이 나옵니다. 결국 2026년은 흑자냐 적자냐보다 뭐가 중요해요?
딱 하나입니다. EV가 버벅이는 구간에 ESS가 얼마나 빨리 매출과 이익을 올려주느냐, 이 부분이 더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쉽게 설명을 드리자면 전기차가 버벅이는 구간에 ESS가 버텨주면서 주가는 재평가를 받을 가능성이 충분히 열려있는 상태라는 거죠. 근데 ESS는 단순한 저장장치 아니냐, 제품 차별화가 되는 거냐, 이런 질문을 하실 수가 있는데 제가 영상 중간에도 말씀을 드렸죠. SBB 1.7과 2.0으로 이미 라인업을 잡아놓은 상태고요. ESS가 성장한다는 말이 그냥 기대감이 아니라 제품과 생산 계획으로 실제 연결이 되고 있다는 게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목표 주가를 따라서 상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41만 원 정도고요. 지금 주가랑 약 10% 정도 차이가 납니다. 목표 주가를 왜 올렸냐? 핵심은 ESS 중심 성장에 플러스 AMPC 흐름, 라인 전환 가속으로 인해서 단순한 기대감이 아니라 구조 변화 자체가 매출로 잡히기 시작했기 때문이에요. 그래도 아직 삼성 SDI는 적자인데 재무가 불안하지 않나요? 네, 불안 포인트를 모르는 척하면 당연히 안 되겠죠. 부채 비율은 100%대로 올라와 있고, 그리고 원래 turnaround 구간, 주가가 돌아가는 구간은 체력이 흔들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도 투자에서 중요한 건 이겁니다. 불안해도 사는 이유가 무엇이냐? 불안이 끝나는 시점을 명확하게 확인하는 게 아니라 불안이 줄어드는 것이 확인되는 시점이 찐바닥이 나오는 과정이라고 보는 거죠. 불안이 완전히 사라졌다면 당연히 주가는 위로 엄청나게 올라 있을 거고요. 불안이 줄어드는 구간이 바로 이 바닥을 다지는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이미 불안이 끝나고 삼성 SDI가 정말 고평가를 받는 순간이라면 주가가 어떻게 되어 있겠습니까? 엄청나게 올라서 사기에는 두려운 구간에 진입을 할 수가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체크 포인트를 이렇게 잡으시면 됩니다. EV 회복이 느려져도 ESS가 매출을 채울 수 있느냐, AMPC가 분기마다 꾸준히 나와주는가, ESS 마진이 손익분기에서 확실히 플러스에 도움이 되는가, 이 세 가지만 확인이 되면은 주가가 뒤늦게라도 따라온다라는 거예요. 따라서 여러분들이 삼성 SDI를 대응하실 때 이렇게 세 가지 포인트를 필수적으로 체크하실 필요가 분명히 있다는 점을 절대 잊지 마시고요. 지금 자리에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도 제가 세 가지로 나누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대응 방법 알려드리기 전에 여러분들에게 제가 전달드리고 있는 PDF에 대한 설명 한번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짧게만 할 거니까 빠르게 집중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100만 원에서 누적 수익 100억 원을 벌어낸 scalping 매매법 PDF 한국 주식을 하는 사람이라면 모를 수가 없는 인물이죠. 마하세븐의 단타 매매법 PDF를 제가 모조리 다 정리를 해온 상태입니다. 어떤 지표를 사용해서 어디서 팔고 어디서 사는지, 그리고 1200만 원에서 1060억을 만든 크리스티안 쿠리마기의 수익 매매법 PDF도 전달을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다 제가 직접 제작하고 내용을 취합한 PDF들입니다. 여기에 더불어서 세력을 털어먹는 걸로 유명했던 5천억 자산가 BNF의 역투자 매매법 PDF까지 전달을 드릴 거고요. 제가 설명드린 인물들 모두 다 100만 원에서 1000만 원 정도로 투자를 시작했고요. 그렇게 적은 돈으로 시작해서 수백억에서 수천억을 벌어낸 정말 전설적인 인물들입니다. 경제적 성공을 이뤄낸 인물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들 모두 우리와 똑같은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 PDF 절대 놓치지 마시고 캔들리포트 구독자분들이라면 꼭 한 번씩 받아가 보시는 거를 강력하게 제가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건 없이 100% 무료로 제공이 되고 있고요. 영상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로 7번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PDF 자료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번호로 전달을 드리니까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이제 아주 실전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규 진입자는 지금 사도 되냐? 올인은 절대 안 됩니다. 이거는 단기 급등주가 아니라 구조 전환주고요. 구조 전환주는 변동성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현재 가격보다 10%, 20% 빠졌을 때 들어가도 정말 늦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유자분들은 오히려 전략이 단순합니다. EV가 흔들릴 때 주가가 출렁여도 ESS 전환과 AMPC 흐름이 유지되면 스토리는 살아있는 것이기 때문에 홀딩을 유효하게 가져가셔도 됩니다. 자, 고점 매수자분들 단기 반등에 매도하시면 안 됩니다. 물론 물리신 분들 제일 힘든 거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종목은 그냥 반등이 아니라 실적이 따라오면서 가격이 회복되는 아주 큰 반등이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단기 반등에 탈출하는 게 아니라 내 평단을 기준으로 분할 정리, 분할 홀딩을 하면서 가져가시는 게 조금 더 현명할 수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결론을 말씀드려보자면 실적의 재정의가 나오고 있습니다. 겉으로 보이는 적자 숫자에 우리가 매몰될 필요는 전혀 없다라는 거예요. 매출 볼륨이 올라가고 AMPC가 만들어내는 질 좋은 적자가 2026년 흑자 전환의 기반이 될 수가 있다라는 얘기고요. ESS와 AMPC의 결합이 나오게 되면은 더 이상 전기차 시장에만 운명을 맡기는 게 아니라 미국 라인의 ESS 전환 보조금 수치 때문에 주가 재평가에 확실한 근거가 있다라는 거죠. 결론적으로 삼성 SDI 아직 세 발 더 남았다라는 게 여기서 이어지게 됩니다. ESS 중심의 체질 개선, 구조적인 AMPC 현금 흐름, 계획이 아닌 실행 단계의 진입까지 이루어지게 된다면 우리가 충분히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이 삼성 SDI라는 얘기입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여러분들이 영상을 다 보시기 이전에 필수적으로 해주셔야 됩니다. 댓글창에 삼성 SDI 파이팅이라고 꼭 남겨주세요. 무조건 남겨주셔야 됩니다. 자, 왜냐? 댓글 남긴다고 내 주가가 달라지는 거냐? 당연히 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 영상이 댓글이 많이 남겨지면 남겨질수록 알고리즘을 타고 다른 사람들 유튜브 채널에도 노출이 되겠죠. 노출이 되면 어떻게 돼요? 조회수가 많이 나오고 이 영상을 보는 사람이 많아지죠. 그럼 삼성 SDI에 관심도 없던 사람들이 매수 버튼 한 번 더 누르게 됩니다. 그 매수 버튼이 모이고 모이면 모일수록 결국 주가는 올라간다라는 거예요. 주가는 왜 올라갑니까? 누가 매수를 해야 올라가겠죠. 그렇다면 내가 삼성 SDI를 매수하고 있는 상태라면 댓글을 안 남길 이유가 전혀 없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댓글 남기는데 몇 초 걸려요? 5초 걸리죠. 그 5초로 내가 벌 수 있는 수익이 월등하게 높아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영상이 많이 퍼질 수 있게 꼭 많은 도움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여러분들의 댓글이 내 앞으로의 수익률을 결정한다는 걸 절대 잊으시면 안 되겠습니다. 제가 댓글을 보면서 다음 편에서는 ESS 쪽을 더 깊게 파서 삼성 SDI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캔들리포트의 최 팀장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